안녕하세요. 학점의형제입니다. 여러분, 푸바오 모르시는 분들 없죠? 사육사님들의 판다 일기로 유명해져서 지금은 동물과 교감하며 함께하는 사육사라는 직업에 대한 관심도 함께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. 저희 학점의 형제에게도 사육사 자격증은 학점은행제로 취득할 수 없나요? 라는 질문을 주신 분들이 여럿 계신데요. 여기서 알려드립니다. 자, 사육사 자격증 학점은행제로 취득할 수 있습니다. 자, 정확하게는요, 사육사 자격증이 아닙니다. 하지만 이 자격증을 취득하면 사육사로 취업이 가능하다 보니까 사육사 자격증이라고도 불리는데요. 이 자격증은 바로 축산산업기사 자격증입니다. 산업기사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려면 관련 학과를 졸업하거나 관련 실무 경험이 있거나 해야 되는데요. 그럼 어떻게 학점은행제로 축산산업기사를 준비하냐? 바로 이 학점은행제 41학점 이수 조건을 충족하시고 축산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하시면 아무리 고졸이어도 아무리 비전공자여도 문제없이 사육사로 취업이 가능하다는 사실. 와, 진짜 이런 꿀팁은 역시 학점의 형제에서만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동물원 취업의 꽃, 사육사 자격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여러분 어떠셨나요? 학점의 형제는 다음에도 좋은 정보만을 골라 골라 가져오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!